안녕하세요. 단순한 진심의 현우입니다. 여러분들은 삶에서 무엇을 추구하고 계시나요? 누군가는 성공일 수도 있고 신앙일 수도 있고 경제적 자유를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추구하는 그것에 대한 자신만의 정의를 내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자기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정의를 내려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자신만의 정의를 내려야 할까요? 자신이 무엇을 추구하는지 정확히 알아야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추구하지만 각자가 생각하는 성공의 모양새는 모두 다릅니다. 그런데 자신만의 정의를 내리지 않고 성공을 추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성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자신이 원하는 모습이 아닐 가능성이 크고, 더 나아가서는 남들은 부러워하는 삶이지만 정작 자신은 자신의 삶에 만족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충분히 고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타인이 말하는 혹은 사회가 세워놓은 기준에 나를 끼워 맞춰서는 결코 만족과 행복에 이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제가 추구하는 것 중 하나인 단순한 삶, 즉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저만의 정의를 내려볼까 합니다. 이는 제가 내린 정의에 불과하기 때문에 필요하면 참고하시되 그대로 가져가는 것은 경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저 아, 저 사람이 생각하는 미니멀 라이프는 저런 거구나 하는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생각하는 미니멀 라이프의 핵심은 불필요한 것, 군더더기를 덜어내는 삶입니다. 삶의 방향 중 하나로 미니멀 라이프를 적용한 이후로 저는 수시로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 본질적인 것과 본질적이지 않은 것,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와 수수는 정말 느닷없이 서로에게 질문을 툭 던집니다. 일을 하다가는 우리는 뭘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돈 말고 라고 묻습니다. 물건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는 이 물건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할까? 라고 묻습니다. 영상을 만들다가는 우리가 정말 영상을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건 뭘까? 라고 묻습니다. 저는 수수가 이런 질문을 던질 때마다 말하는 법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머리만 긁적거립니다. 물론 수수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질문들 앞에선 계속해서 주춤거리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주춤거림은 중요한 것과 본질적인 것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답하기 어려운 이러한 질문들 앞에서 잠시 멈추어 서서 생각 정리 시간을 갖는 편이에요. 이처럼 무엇이 나에게 필요한 것인지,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질문하고 답하기를 반복하다 보면 본질을 가리는 군더더기가 보이고 자연스럽게 그 군더더기를 덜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질문을 자신이 살고 있는 집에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집은 어떤 공간이 되어야 할까? 이 집에서 필요한 건 뭐고 불필요한 건 뭘까? 저는 집이 물건을 보관하는 장소가 아니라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집은 여행을 하다가도 계속해서 그리워지고 항상 돌아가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집이 편하지 않다면 집으로부터 도피하고 싶겠지만 저는 언제나 집으로 도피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은 일상을 잘 살아가도록 돕는 공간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희의 일상은 식사, 운동, 일, 휴식, 숙면 이렇게 5가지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따라서 이 5가지 행위를 집에서 잘 할 수 있도록 가구를 배치하고 공간에 여백을 두었습니다. 예를 들어 식사와 일이 이루어지는 책상은 최대한 넓게 만들었고, 휴식과 숙면을 위해 토퍼와 모기장을 두었고, 그리고 운동을 위한 여백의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야 된다고 생각한 제가 물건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불필요한 것을 덜어내야 한다면서 갑자기 물건을 좋아한다니 조금 놀라셨죠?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수수가 엽서나 필기구를 살 때마다 예쁜 쓰레기를 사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전혀 관심도 없었고 제 돈을 주고 구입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여행을 가서 어느 문구점에 방문을 했는데 거기 있는 여러 가지 연필을 써보면서 와, 연필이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나? 감탄하면서 저는 한참을 그곳에 머물러 있었어요. 저는 부드러운 필기감에 반해서 연필 한 자루를 샀고 이에 더해서 연필심을 보호하는 캡까지 함께 구매했습니다. 수수는 연필을 구매하는 저를 보고 와, 살다 보니 이런 일도 있구나 하며 놀라워하더라고요. 저는 요즘 물건을 쓰는 즐거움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은 덜어내고 남은 물건들, 제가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에 있어서는 사용할 때마다 느낌이 좋고 저의 취향과 필요를 만족시켜주는 물건들을 정성껏 선택하고 그 물건들을 쓰는 즐거움을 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저는 지금까지 누가 사용하지 않았던 물건을 그냥 가져와서 사용했을 뿐 제 취향과 필요를 고민해서 물건을 샀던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외가 있다면 맥북 정도가 있겠네요. 그러니까 맥북 이외에는 문구류나 옷, 식기류나 텀블러 등을 가족이나 이웃이 사용하지 않는 것들을 가져와서 사용해 왔어요. 저는 특별한 취향도 없었고 제가 필요로 하는 기능이나 디자인에 대한 고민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제가 사용하는 물건에 있어서는 제가 어떤 기능을 필요로 하는지, 어떤 디자인을 좋아하는지 고려하면서 물건을 사용해보고 있는데요. 정성껏 고른 물건을 사용할 때마다 삶이 조금 더 풍성해진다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마치 카페에 가서 맨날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시키다가 부드러운 비엔나 커피를 처음 마셔본 느낌인 것 같아요. 이야기가 조금 샜지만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미니멀 라이프는 불필요한 것을 줄이고 필요한 것에 있어서는 만족스러운 것들로 채우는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저만의 정의 내려봤고 저는 왜 미니멀 라이프를 하고 있는 걸까요? 제게 미니멀 라이프는 삶을 살아가는 도구일 뿐 목적 그 자체는 아니에요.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정의가 모두 다른 만큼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는 목적도 모두가 다를 거라고 생각해요. 누군가에게는 수행을 위한 도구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언제든지 떠날 수 있도록 돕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하고 있는 일 혹은 가정에 조금 더 집중하기 위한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지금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는 목적은 제가 시도해보고 도전해보고 싶은 것에 조금 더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미니멀 라이프는 선택과 집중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책 쓰기와 영상 제작 이외에도 저는 집도 지어보고 싶고 새로운 공간도 만들어보고 싶고 세계를 조금 더 돌아다녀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다 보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비교적 잘 알아차릴 수 있게 되고 그것을 방해하는 요소는 무엇인지도 비교적 잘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에 있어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가 미니멀 라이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도 미니멀 라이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자신이 생각하는 미니멀 라이프는 무엇인지, 나는 왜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다면 조금 더 나다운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이렇게 말은 <laughs> 번지르르하게 하고 있지만 저도 시행착오하면서 저만의 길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서 어떻게 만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각자만의 길을 열심히 걸어가다가 어느 날 어디선가 반갑게 인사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